모든 화이트 와인 맛이 다 똑같다고 생각하신다면 알바리뇨를 아직 만나보지 못하셨군요. 이 작은 포도가 아주 상큼한 맛을 낸답니다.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? 알바리뇨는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아주 유명한 포도 품종이에요. 서늘하고 안개 낀 해안가를 좋아하는데요. 짠 바닷바람과 푸른 언덕이 펼쳐진 풍경을 상상해보세요. 그래서 알바리뇨 와인은 초록 사과, 레몬, 심지어 복숭아 향까지 나는 아주 신선한 맛이 나요. 상큼하고 톡 쏘는 맛이 일품이라 더운 여름이나 해산물 요리에 최고랍니다. 알바리뇨가 특별한 이유가 뭘까요? 바로 두꺼운 껍질 때문이에요. 이 껍질이 습한 날씨로부터 포도를 보호해주고 와인에 생기 넘치는 군침 도는 맛을 선사하죠. 게다가 어떤 음식과도 잘 어울린답니다. 초밥, 새우구이, 아니면 매콤한 한식과도 찰떡궁합이에요. 그러니 다음에 새로운 와인을 시도해보고 싶다면 와인 리스트에서 알바리뇨를 찾아보세요. 제가 장담하는데 여러분의 미각이 아주 즐거워할 거예요.